오늘 입장 먼저 말씀하시는 건데 먼저 입장 말씀하시는 거죠?
네.
예.
바깥에 눈도 오고 춥고 또 이렇게 주일인데 휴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고들을 많이 하십니다. 모국을 사랑하는 한 해외 동포로서 모국의 평화와 우리 모국의 통일을 염원하는 마음으로 통일 토크 콘서트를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언론 매체에서 저의 그 진심 어린 그런 마음은 아랑곳하지 않고 공갈과 협박과 같은 그런 왜곡, 허위 보도로 말미암아 엄청난 저에게 상처를 주었습니다. 저뿐 아니라 우리 민족의 화해와 평화로운 통일을 염원하는 많은 우리 동포들, 그리고 특히 해외에서도 저와 같이 모국을 진정으로 사랑하면서 우리 모국의 평화와 통일을 염원하는 많은 해외 동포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의 마음까지도 이렇게 갈기갈기 찢고 짓밟는 그런 이렇게 비참한 슬픈 상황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비이성적이고 비상식적인 이런 상황 때문에 정말 이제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절대 일어나면 안 되는 폭탄 테러라는 그런 참담한 비극과 같은 그런 일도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진정으로 우리 남과 북 그리고 해외 동포가 한마음으로 사랑으로 평화롭게 어우러 같이 살아가는 그런 한반도를 꿈꾸는 그저 아줌마입니다. 그런 통일을 염원하는 그런 해외 동포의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으로 말미암아 많은 상처를 입으신 우리 동포분들의 그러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치유해주고 싶은 마음에서 오늘 이런 수사에 제가 기꺼이 성심껏 응하면서 잘못되어진 부분을 밝히고 잘못 뒤틀려지고 왜곡되어진 부분을 제가 반드시 잘 잡아서 그들의 상처받은 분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치유하는 데 최선을 다해서 제가 수사에 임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언론 보도에 보니까 제가 수사에 불응했다고 하셨는데요. 오늘이 변호사님과 그리고 경찰 측에서 조율해서 맞이하게 된 첫 번째 수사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첫 번째 수사를 제의받고 이렇게 여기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북한 미화 발언이라는 그 고발인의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네, 질문. 그건 제가
그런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표현해 주세요. 예.
네, 국가보안법 피고발 사건에 대한 변호인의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은미 씨가 토크 콘서트에서 했던 대부분의 발언들은 신은미 씨가 쓴 책이나 언론기사 그리고 기존의 강연들에 대부분 등장했던 내용들입니다. 문화관광부는 신은미 씨의 북한 여행기를 담은 책을 2013년 우수도서로 선정했고, 그리고 신은미 씨는 한국 PD협회, 한국기자협회, 전국 언론노조가 신은미 씨에게 통일언론상 특별상을 올해 10월에 수여했습니다. 그리고 2013년 9월에는 통일부가 제작하는 다큐멘터리에 신은미 씨가 참여했고, 최근까지 국내 방송사에도 출연했습니다. 이처럼 신은미 씨께서 지난 콘서트에서 했던 발언들은 대부분 문제없는 것으로 이미 검증이 된 것들인데, 따라서 이번 국가보안법이 적용될 여지는 없다고 생각하고 무혐의 처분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두 차례 그 소환 통보에서 불응했다는 게 알려졌는데요. 거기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그 점은 사실관계가 정확히 확인이 돼야 됩니다. 먼저 11월 22일에 고발장이 접수되고 나서 12월 10일 전까지는 단 한 번도 경찰 측에서 출석을 요구한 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고소 대리인으로서의 지위만 있었지 변호인으로서의 지위를 확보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12월 10일 날에 경찰에서 저에게 출석 요구 사실을 통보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제가 아직 정식 변호인으로 선임된 게 아니고 신은미 씨가 공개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가서 전달하는 게 맞겠다라는 의견을 드렸는데, 언론기사에서는 그 후 실제로는 10일 날 그 테러 건 때문에 전달이 안 됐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에 이제 출국 정지가 됐다고 들었고, 그때 이제 신은미 씨로부터 그 사건을 맡아달라고 제의가 왔고, 그래서 제가 맡게 됐고, 그날 바로 이제 담당 형사님과 이제 의견을 나눴는데, 이제 그 다음날 이제 신은미 씨 본인은 바로 금요일에 출석을 하시겠다 그렇게 하셨는데, 제가 그날 재판 일정도 있고, 그리고 좀 준비를 해서 나가는 게 좋겠다. 그리고 당장 조사를 받는다고 해서 출국 정지가 바로 풀리는 것도 아니니까 이번 주 안에 일요일에 받는 게 좋겠다고 의견을 드려서 했던 것인데, 마치 또 2차 소환에 불응한 것처럼 이렇게 언론 기사가 나온 부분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일각에서는 그 토크 콘서트를 종북 콘서트로 지칭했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신은미 씨가 직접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맞아.
저는 2011년 10월에 첫 북한 관광을 갔다 온 후에 미국에서 그리고 한국에서 저에게 토크 콘서트, 말하자면 북녘 동포들의 그 삶을 보고 온 거, 제가 당연히 여행을 통해서 보고 온 모습들이죠. 그러한 모습들을 와서 얘기해달라고 해서 저는 어디든지 가리지 않고 했습니다. 많은 종편 채널에도 제가 전화 인터뷰로 얘기를 나누었고, 또 통일부에 초청되어서 다큐멘터리도 찍었고, 그리고 올 4월인가요? 올 4월에도 20개 도시를 제가 순회 강연하면서 이번에 한 똑같은 내용의 강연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왜 제가 교회에서도 똑같은 강연을 하고 또 대학에서 부르면 대학에서도 똑같은 내용의 강연을 하고 여러 가지로 정말 달라지지 않은 제 책에 있는 내용, 제가 그동안 해온 강연들을 이번에 똑같이 했는데 왜 이번만 종북 토크 콘서트라는 그런 이름이 붙여졌는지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이번 일로 경찰 수사까지 받게 되셨는데 좀 심경을 간단히 말씀해 주신다면요.
정말 저는 사실 솔직한 심정은 어이가 없고 참 당황스럽습니다. 정말이지 저뿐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해외에 계시는 분들은 비록 몸은 외국에 떨어져서 살고 있지만 항상 눈과 귀 가슴을 우리 모국을 향해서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국에서 들려오는 기쁜 소식에 함께 기뻐하고 슬픈 소식에 함께 눈물을 흘리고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해외에는 또 많은 분들이 정말이지 우리나라에, 우리 모국을 말합니다. 우리 모국의 평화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화로운 통일 또한 원하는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제가 진정으로 우리 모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와서 불러주면 불러주는 대로 응하고 새벽 1시, 2시에다도 종편 방송에서 저에게 한마디 얘기를 원하는 그런 요청이 오면은 저는 잠을 안 자고 깨어 있으면서도까지 그분들에게 북한에 대한 소식을 알려주는 그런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해왔는데, 저는 정말 솔직히 이렇게 물론 제가 국내법을 어기는 이런 일이 있으면 당연히 거기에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제가 정말이지 우리 국가보안법에 걸려서 우리 국가를, 우리 모국을 해치는 어떠한 일을 했다고 저는 양심의 손을 얹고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고요. 그래서 참 사실은 서글픕니다. 저에게 입국도 출국도 금지되어지고 이렇게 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모국을 혹시 내가 짝사랑하고 사랑하다가 마치 배신을 당하는 그런 어떤 그런 심정도 솔직한 심정입니다. 가슴이 참 아픕니다. 이런 상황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우리 해외에 계시는 많은 모국을 사랑하는 해외 동포분들이 이제는 더 이상 저와 같은 이런 슬픔을, 가슴 아픔을 우리 모국으로부터 이렇게 냉대당하고 이렇게 저희의 진심을 알아주지 못하는 이런 씁쓸한 이런 상황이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이런 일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잘 모든 것이 제대로 잘 왜곡되어져 있고 허위 보도되어져 있는 부분들이 잘 제자리를 돌아와서 모든 것이 조금은 치유가 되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 향후 일정은 어떻게?
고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뭐 북한에 입국하실 또 생각 있으신가요?
저는 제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남과 북이 서로 평화롭게 서로 오고 가고 할 수 있는 그런 세월이 되면은 저 같은 해외 동포가 왔다 갔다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항상 강연에서도 말하지만 지금과 같이 남과 북 관계가 경색되어져 있는 이 상황 속에서 그래도 뭔가 해외 동포가 우리 남과 북을 뭐라도 연결고리를 이어줄 수 있는 평화로운 관계로 되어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해외 동포의 몫을 좀 감당해야 된다고 뭐 이렇게 주제넘는 사명감인지는 모르겠지만 서글픈 특권입니다. 그런 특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관계가 되어지기 전까지 저는 북한에 가서 우리 남한 동포들의 아름다운 삶의 모습과 마음을 전하고 또 남한에 와서는 북녘 동포들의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삶을 제가 본 범위 내에서 제가 본 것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서로 연결고리 역할, 서로 연결고리가 되어질 수 있는 오작교 역할을 하는 것이 제가 지금 해외 동포로서 가진 특권이라면 서글픈 특권이며 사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기회가 되어지면은 저는 갈 계획입니다. 왜냐하면요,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북녘 동포에 우리 수양 가족들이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수양 가족도 만나고 수양 손자도 만나고 이런 마음에서 또 기회가 되면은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 모습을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어디든 무슨 채널이 됐던 어느 곳이 됐던 교회가 됐던 학교가 됐던 방송국이 됐던 와서 제가 보고 온 것을 전하는 그런 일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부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일부 그 탈북 여성분들이 끝장 토론을 요청하신 걸로 아는데요. 이에 대해서 응하지 않으셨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저는요, 제가 보고 온 북한이 북한의 전부라고 한 번도 말한 적이 없고요. 저는 여행객으로 가서 보고 온 사람입니다. 우리 탈북자분들이 힘들게 어렵게 삶을 살고 보고 온 북한, 분명히 북한 맞습니다. 그들이 보고 온 북한입니다. 제가 가서 여행객으로 가서 본 북한도 북한입니다. 저는 탈북자분들이 본 살다 오신 그 북한과 제가 가서 보고 온 북한을 같이 서로 의논하면서 평화로운 통일에 이바지하는 그런 토론이라면 저는 얼마든지 응할 용의가 있지만 어느 어떤 사람의 북한이 진정한 북한이냐, 네가 맞냐 내가 맞냐, 이러한 토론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통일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되고 분쟁만 더 일으키고 서로 다툼만 더 생기게 하는 그런 토론이기 때문에 저는 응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북한 인권에 대해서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인권에 관한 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저는 인권에 관한 한 것은
네, 알겠습니다.
네.